풀과 혼연일체돼서 기어가는데 엉거멍. 야, 팔뚝이랑 다 까지겠다.
볼 수가 있었대.
발소리.
오시기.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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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튀어 빨리 튀어 빨리 튀어 빨리 튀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심했어 오늘.
나 제일 열심히 했어.
야, 일단 옷을 다 벗어야 돼. 우리 옷을.
야, 잠깐, 나 지금 아직 안 들어가졌는데 나 튕긴 거 아니야?
알았어, 일단 옷을 다 벗어야 돼.
나 튕겼다고.
어, 튕겼어. 빨리 다시 들어와.
진짜?
어.
아, 빡치.
자,
형아 따라가게 안 돼 있어 근데.
찬민이와 성민이와 함께하는 아무것도 안 먹고 존버 메타 몇 등까지 가나 한번 봅시다.
Let's get it!
Let's get it.
라스카라?
Get it, get it. 못 가네.
비행기 타면 좀 말해.
큰일 났네.
그냥 집에서 그냥 존버만 할까?
보여. 어떻게 되는 게 왜 안 들어와?
아빠 그냥 여기서 존버만 할까?
들어가고 있어.
여기서 누워서?
아니야, 아니야. 일단 우리 물로 가자. 물로. 안 되겠다.
나 익사로 죽을걸?
아니야. 지금 빨리 들어오면 돼. 우리 같이 내렸어 지금 최대한.
자기장 봐봐. 수미야, 지금 이래.
아니, 아직도 안 들어왔어? 아, 깝깝하구만.
잠깐만, 또 들어왔다.
아빠.
들어왔어? 야, 물로 가자. 물로 떨어지자 그냥.
아이씨. 소리만 들리고 또 이러네.
어쩔 수 없어 어차피.
아빠 여기 어때? 여기? 여기?
아니, 거기 어때가 일단 걸로 들어가.
나 왔어.
일단 걸로 들어가. 어우, 야, 여기 뭐야.
여기.
근데 어째 애들이 안 와갖고. 자기야, 자기장 때문에 일단 들어가야 돼.
홀리 씨.
가자 가자. 자기장 때문에 일단 들어가야 돼. 빨리 와.
아이.
야, 배를 타고, 어?
응.
배를 타고 배를 구해서 여기 일로 돌자. 이렇게 여기까지 가보자. 캄퐁 있는 데까지. 저 배 있을 거. 저 배 있다. 배 있다. 배 있다.
저 못 가면 어떡해요?
저기는 기름통은 하나 먹자 우리.
우리 경박사로 죽을걸?
어떡하냐 우리. 빨리 도망가야 되는데. 오케이.
<laughs> 속옷만 입고 있어서 겁나 웃겨.
아 제발 오지 말아주면.
아니야, 바짝 붙어서 가면 조금밖에 안 맞을 것 같아. 이제 해안가 쪽으로 바짝 붙어서 달리면 돼.
아예 안 맞을 수도 있어.
아예 안 맞으면.
안 맞을 것 같아. 잘하면 안 맞아.
<laughs> 아빠 남게.
어, 뭐야 이 자식.
<laughs> 아빠가 뭐야 이 자식 하니까 바로 뛰어갔어.
아빠 빤스만 입고 있네. 빤스.
빤스맨.
어우, 잘하면 안 맞겠는데?
이렇게 가야 돼.
여기로 들어가자. 여기로. 여기로 들어가. 성민아.
여기 가운데로?
카보 왼쪽 왼쪽 왼쪽. 좀 이따가 왼쪽으로 꺾어 이제.
이렇게 여기서?
어, 여기서 왼쪽으로 꺾어. 동굴 쪽으로 가자.
야, 네가 맵을 봐봐.
그렇지. 동굴 쪽으로 아빠 찍은 대로 가. 찬민아, 기름 한 번 더 넣어.
가속을 여기다. 어?
그럼 낚인데?
저 사람 있어!
상관없어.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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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못 아니야?
우와.
안 돼!
<laughs> 오, 불쌍해.
이름 말고
야, 근데 쟤 적인가봐, 봇. 이거는 봐줄게.
아, 막 신기해.
구성.
우리 원래 그냥 막 걸어서 가는데 기어서 가.
<laughs>
구성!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또 보급 떨어진다.
이씨. 아, 아빠.
어우씨,
구성.
풀과 혼연일체돼서 기어가는데, 엉금엉금. 야, 팔뚝이랑 다 까지겠다.
네?
어? 팔뚝이랑 무릎이랑 발가락이랑 배랑 다 까지겠는데?
아, 왜요?
찐득이도 물릴 것 같아.
바닥을 하도 기어갖고?
아, 찐득이 물린 거 아니야?
그렇게.
창고에 가만히 있어.
찐득이 모르겠다, 찐득이. 얘, 저 찬민이가 튕기는 바에 창고 뭐고 아무데도 못 갔어, 지금.
아니야, 우리. 얘 집 털어서 구상 하나만 뭐.
근데 다행히도 차가 있어서 올 수가 있었지.
발소리.
보시겠네.
뭐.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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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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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튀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튀어. 튀어, 튀어, 튀어. <laughs> 쟤 뭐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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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쟤 뭐야, 쟤 뭐야?
주먹으로 패.
얘 어디 갔냐, 근데?
저도 안 칠게요.
나와라. 나와라.
야, 37명밖에 안 남았어. 34명밖에 안 남았어.
이거 아시아 서버잖아, 게다가.
오.
우리 티어.
얘 어딨어? 근데 도망갔니? 우리 차도, 우리 거진데?
얘 어디 갔냐, 얘 진짜.
<laughs>
<laughs>
겁나 웃기다. 아니, 나 못 가, 이씨. 지렁이 메타야?
진짜 지렁이 같아, 이렇게.
아, 간디 메타, 간디 메타.
셋이 꾸물꾸물.
참, 셋이서 별짓을 다 한다. <laughs> 야, 자기장 좋아.
근데 우리 피부 색깔이 똑같은가?
어디로 갈 거냐면 여기 있지. 여기 들어가고 최대한 짱 박혀 있을 거야.
잘 보면 우리 좀비 같아.
아, 여기! 커리 나 개꿀 알아.
그래? 걸로 가자, 개꿀.
진짜 알아.
어딘데?
알았어, 알았어. 개꿀로 가자, 개꿀.
여기 트랙터 안으로 버그로 들어갈 수 있어.
아이, 버그를 쓰면 안 되지.
야, 안 되구만.
어, 되는데?
야, 야, 나 여기 숨었어, 숨었어, 숨었어. 야, 여기 개꿀 좀 빨리 와, 빨리, 빨리.
오!
아빠 있는 데로 와.
오, 개꿀인데, 거기?
야, 아빠 있는 데로 와, 빨리 와. 야, 개꿀 좀 보자리. 절대, 잠깐만. 트랙터 여기 말고 또 다른 데 또 있나?
어, 또 있어, 저기.
야, 트랙터 좀
저거 구상
아, 이거
중간 센터.
형각 거지?
아, 내 거야.
저기 한 개 또 있다.
아, 총을 왜 자꾸 쳐?
어, 야, 여기는 못 들어가잖아.
I need a mag.
아, 야, 물이 깊어서 못 들어가네.
여기 올라가 봐, 성민아, 여기 위에. 아, 우리 자기장, 씨.
쏜다, 쏜다, 우리 쏜다.
쏜다고?
야, 들어왔어. 나 그냥 여기 숨어 있을 때.
아, 우리 자기장.
아씨, 뭐야, 가야 되네. 아유, 왜 총을 자꾸 주워 먹어? 큰일 날 짓을 해, 이게. 미쳤나봐, 이 아저씨가. 빨리 가자, 빨리.
사람 아니야? 그러네. 아, 원. <laughs> 개웃김.
야, 이 원시인 같냐, 이러니까.
아이, 깜짝이야.
응?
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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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가.
오랑우탄 같아, 오랑우탄. 완전 오랑우탄 같아, 이거 봐, 그지? <laughs> 크로마뇽 같아, 크로마뇽이. 오.
Top 10은 일단 들을 것 같아.
발소리.
뭐?
아씨, 내 앞에.
그만, 그만 겨.
무서워.
그만 겨. 야, 나 옆으로 오면 어떡해, 씨.
들리지?
어.
아, 얘들, AR 아니다. 우리 쏜 거야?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지들끼리 우리 뒤쪽으로
싸운다, 싸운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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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빼자. 뒤쪽으로 빼자.
빨리 도망가, 빨리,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laughs> 오, 살려주세요.
빨리 도망가, 빨리,
이게 개웃기네.
도망가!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laughs>
야, 빨리 싸울 때 도망가. 야, 야, 이거는 우리한테 진짜 신이 주신 기회야. 빨리 달려.
<laughs>
도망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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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살려.
최대한 달려. 와, 핵 무서워, 핵 무서워.
자기장 움직인다, 어떡해.
야, 핵 무서워, 핵 무서워.
이렇게 우가, 우가, 이렇게 우가, 우가로 잡아야 돼.
아우, 씨. 야, 총소리만 나면 후덜거린다. 야, 큰일 났다.
나도 뭔가, 나 방금 디바다 쏘는 줄 알았어.
야, 저 앞에 총소리 났어, 누가. 누가 쏘지?
성민이 내가 때린 건데?
아니야?
이렇게 무빙하면서 원신처럼, 오!
오!
우와!
저기 돌아, 돌아. 야, 잠깐만. 자기장 또 없어질 것 같은데.
자기장 어떻게 좋아.
아, 자기장 진짜. 야, 자기장 끝으로 돌자. 끝으로 가생이로 돌아.
어차피 자기장 느리니까.
최대한 가생이로 돌자, 이제.
16명 남았어.
그러니까 최대한 앞에 잘 보고 자세를 낮춰, 일단.
<laughs> 이러고 다녀, 이러고, 이러고, 이러고. 형아처럼 성우야. 이러고.
와, 씨.
아, 저기 안 돼.
야, 이건 존버 메타가 아닌데?
참.
이거 완전히 이건 저기 도둑 메타인데, 도둑 메타 도망다니는 거?
그러면
야, 앞에 사운드.
살아남기야. 아이씨.
좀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우가.
옆으로 기울이게 하면 천천히 가자.
<laughs>
<laughs> 여기 또. <laughs>
<laughs> 야, 셋이서 뭐 하는 거야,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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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야, 왼쪽으로, 왼쪽으로 해봐, 왼쪽.
이렇게.
왼쪽.
자기장 오는데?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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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야, 앞에 사운드 있어서 조심해.
아, 저 앞에 모금 있어. 아이씨.
아이씨, 깜짝.
저 앞에 사운드 보여.
아, 자기장.
아빠 왼쪽 쪽에 모금 있어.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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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저 사람이 우리 보고 쏘면.
지금 총소리 났단 말이야, 총소리.
아이, 깜짝이야. 저 케이크구나.
야, 저 앞집으로 가자. 안 되겠다. 사람 있었잖아, 사람.
아씨.
저 케이크 먹고 일단 채해야지.
케이크 먹고 도핑하자.
케이크 어디있어, 케이크?
저 일단.
저기, 저기.
아빠는 안 보이는데 케이크 어딨다 그래?
일로 와요. 여기 위에.
야, 일로와.
여기 위로. 아빠 여기 위로 올라가서 숨어요.
그래, 아니야, 거기 자기장 안 되는데? 자기장 살아?
자기장 돼?
아니, 비켜봐!
자기장은 아직 안. 아빠 총 먹지 마요.
총 안 먹어.
아,
비키라고! 아이, 야, 이 그지 같은 놈들아, 나쁜 놈들아.
이거 앉아도 못 먹.
지들만 처먹고서 거기서
사람이다!
길을 막으면 어떡해.
여기, 여기, 아빠! 글로 가면 안 되는데!
그대가 있어야 할 로비로 돌아가라.
아, 진짜 우리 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 나 죽는다, 죽는다.
야, 사람 온다, 사람 온다. 쫓아온다, 쫓아온다, 쫓아온다.
오, 씨.
아, 어디 있었다. 와, 어디 있었다, 어디 있었다. 아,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최대한 튀어, 최대한 튀어. 다른 애들이 싸울 때가 튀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오, 트램폴린 나이.
진짜 못 찾았어, 나. 저 바보다.
야, 나를 쏴. 우리 가족 살려.
쟤네야, 나 못 찾았어. 나 못 찾았어. 다른 애가 쏜다. 어? 내 뒤에 또 있어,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아, 미치겠다.
오, 성민이 살았어. 성민이 살았어.
성민아, 어디 숨어. 아니, 저기, 뭐야. 그 뭐야, 엎드려, 무조건.
거기 엎드려.
야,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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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해.
뭐야?
그 점프 뛰면 어떡해.
그 돌 뒤에 엎드려, 거기 엎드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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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쿠레타, 치쿠레타, 치쿠레타.
엎드려, 엎드려. <laughs> 아, 제발. 오, 나이스.
야, 5등 했어, 5등.
와, 5등이야.
와.
오. 와, 근데 22점 올랐어.
짱이다. 야, 핵 웃겼다, 핵 웃겼어, 진짜, 이거.
와. 와.
와.
난 15점 올랐어.
와.